물속에 잠기게 하나하나 개별 포장해서 진공.
안녕하세요, 수아빠입니다. 자, 이번에 이벤트 할 거는 이거, 현 시점 우리나라에서 제 생각에는 이거는 음, 좋은 게 없을 거라 봅니다. 이거보다 좋은 거는 절대 없습니다. 자, 뭐냐면 문치가자미. 작은 사이즈 아니고 지금 원래 가을에 요게 잡히질 않는데 올해는 이게 지금 이렇게 살찐 문치가자미가 잡힙니다. 아, 살 보세요. 와, 진짜 좋죠. 대부분 이 사이즈가 큰데 어, 어, 일단은 키로당 가격으로 팔 겁니다. 한 마리에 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가 될 수도 있는데 꼭 그런 것만 있는 건 아니라서 한 칠백 그램, 팔백 그램, 일 킬로그램 이렇게거든요. 그래서 맞춰서 제가 일 킬로그램 달아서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안 사면 후회할 겁니다. 이 가격도 저렴하고 최고의 도다리일 것 같아요. 음, 요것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래, 다. 살이 와, 이, 있을 수가 없는 도다리. 와, 살 보세요. 자, 빨리 주문해 주세요. 이거 안 주문하면, 주문 안 하면 후회합니다. 후회하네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